신천지 교인들만의 쓰는 용어도 따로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있나요?
네, 아주 다양한데요. 대부분 외부로 노출이 안 돼 있고 어, 그러니까 노출된 것들만 말씀을 드리자면 복음방, 열매, 잎사귀.
그게 다 무슨 뜻이죠?
무슨, 무슨 뜻이죠?
복음방. 먼저 복음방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교수님이랑 만나던 시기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신천지 교사랑 이 대상자가 일 대일로 혹은 바람잡이까지 만나기 시작하는 단계를 복음방이라 그래요.
아, 시작 단계.
신천지 입장에서 그래서 신천지에 걸맞는 사람인지 조사하고 안 맞으면 이제 탈락시키고 이런 식이에요.
열매는?
아, 열매는 대상자를 열매라 합니다. 어, 열매, 열매 맺힌다 할 때 열매를 대상자라고, 신천지는 그러면 나무가 되는 거죠.
아.
열매를 맺으면 한 명을 센터로 집어넣었다.
음.
이런 거고, 어, 잎, 잎사귀는 열매를 받쳐주는 바람잡이.
잎사귀. 아.
음.
씨밭나무새는 뭐예요?
어?
시,
아, 씨, 밭, 나무, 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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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리치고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닌가요? 했는데.
아니, 저기서.
전문 용어가 없어서 저는 절대 들어갈 수 없어요. 씨밭, 나무, 새, 이거는 다 뭐예요?
어, 그건 이제 신천지가 제일 처음 배우는 교리 중에 하나인데요. 씨는 이퀄 말씀. 그리고 밭은 이퀄 사람의 마음, 나무는 사람, 그리고 새는 영. 그래서 씨, 밭, 나무, 새. 여기 이제 이쪽이 공식, 쉬운 공식인데요. 뭐 씨는 무엇이라 그랬죠? 이런 식으로.
벌써 까먹었어요. 나는 아예 거기서 왜 안 오는지 이유를 알겠네. 아예 자격이 근처도 안 가는데요, 그냥?
음, 이게 그렇게 만만한 시스템이 아닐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빠져나오기 힘들 것 같은데 강림 씨는 어떻게 빠져나오게 되신
어, 맞아.
이제 처음에는 그 교수님 따라서 재미있게 성경 배우고 그 센터 들어가서도 제 또래 청년들이 가득했어요. 수십 명 있었는데 친해지면서 그 센터에 적응했죠. 사실 센터의 절반은 신천지 연기자들이 투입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어, 이 연기자들은 이 센터를 옛날에 졸업한 사람들인데 여기 다시 들어와서 이걸 처음 듣는 연기를 하는 중이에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한 삼 개월 지나면요, 신천지라고 알려줘요.
어.
자기들이 신천지라고.
네.
네, 한 명씩 작은 방이 있습니다. 쪽방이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게 해요. 한 명씩. 제 차례가 돼서 들어갔더니 거기 강사가 서 있었죠. 어, 저는 무슨 교회에서 온 좋은 분인 줄 그때까지 알고 있었고 그분이 좀 이야기를 하다가 한 십 분 후에 우리가 사실 사람들이 말하는 신천지라는 곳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음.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충격을 받죠. 저도 그랬고 많이 놀랐죠. 많이 놀랐는데 빨리 뛰쳐나가서 주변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잖아요. 뭐 부모님이라던가 보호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정상인데 대부분 그러지 못해요. 이 단계까지 오면.
음. 그랬어요?
저는 이제 제가 신천지 다닌다는 걸 부모님이 중간에 알아차리셨어요.
아.
중간에 이제 신천지 탈퇴자가 제보해줘가지고 알아차리시고 저 몰래 상담소를 삼 개월 정도 다니시면서 어떻게 하면 아들을 꺼낼 수 있을까
아. 네.
아.
배우셨대요.
아, 진짜 현명하신 방법을 택하셨군요.
맞아.
바로 얘기하지 않고.
그래서 어느 날 작전을 세우시고 저에게 저를 딱 밤에 앉혀두시고 아들아, 신천지 다닌다는 거 알고 있다. 어, 그래서 저는, 저는 깜짝 놀랐죠.
어, 너무 놀라셨겠다.
저는 이제 바로 가출을 시도했어요. 왜냐하면 배운 대로.
아, 배운 대로 거기서.
왜냐하면 상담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원래 신천지에 연락을 하게 돼 있거든요.
음.
바로 신호를 보내게 돼 있는데 휴대폰이 없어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벌써 부모님께서 없애셨죠.
와.
그래서 이제 가출하려고 했는데 집 문이 잠겨 있었고 그래서 화장실에 뛰어가서 창문을 열었죠.
네. 오, 어!
뛰어내리려고.
우와.
몇 층에서?
집이 이 층이었는데
아.
다 봐가면서 하는 거예요. 다 봐가면서.
다 봐가면서 이제 사탄한테 물려가서 영혼이 사망할 수는 없으니까 육체가 다치는 게 낫다
음.
어.
라는 판단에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그 당시 화장실 창문에 이제 쇠창살이 용접이 되어 있었어요. 벌써 다 해주시고 그때부터 이제 저를 붙잡고 한 일주일 우셨죠.
철저하게 다 공부를 하셨구나.
직장도 다 그만두신 상황이었고 음, 제 동생은 대학교 졸업시험도 포기하고
아이고.
어.
음, 저 가족들이 저 때문에 그렇게까지 했죠. 그래서 저 붙잡고 온 가족이 울어서 아들로서 정말 할 짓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상담 받겠습니다 한 거죠. 그러고 이제
그래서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으면서 그걸 깨닫게 되고 마음을 굳히게 된 거예요?
네, 그렇게 됐어요.
그 시기가 한 어느 정도 됐어요?
음.
상담사님하고 상담을 받은 시기는 이박 삼 일이었고요.
네.
네.
이틀 안에 마음이 바뀌었어요?
신천지에서 네, 신천지에서 배운 거는 복음방 포함 한 구 개월 됐는데 이틀 배우고 알겠더라고요.
와.
음.
완전히 종교를 빙자한 사기입니다.
음.
그러면 안 그런 사람도 당연히 있겠네요?
음.
네.
왜 날 막는 거야, 사탄들아 이러면서 인연도 끊고 그래요, 그러면?
그래서 인연을 막 끊고 그러.
네, 그래서 이 이단에 있는 사람을 꺼내는 게 가족 관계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어머 세상에.
음.
저는 원래 부모님이랑 관계가 좋았고 부모님 그렇게 우시는 모습에 제가 음, 견딜 수 없었던 거고 그 외에 또 그냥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막 몸싸움이 벌어진다거나 뭐 삼 층에서 뛰어내린다거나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아니, 강림 씨가 지금 그 가족들의 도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참 안타깝게 또 최근에 신천지 신도 중에 몇 분이 가족과의 갈등으로 막 네, 네.
극단적인 선택을 했었죠.
신천지 교인인 육십 대 여성이 자신의 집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신천지 신도 A씨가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이 있을 때 그나마 좋은 해결책이라든지 뭐 방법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요즘 이제 이 코로나 사태로 내 가족이 사실 신천지였다는 사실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알게 됐어요.
음.
막 와서 방역하고 문자하고 이러니까요.
네.
그 과정에서 가족분들이 보이는 대부분의 반응은 배신감을 느끼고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집안에서 이런 놈이 나왔지?
아.
그 교주 할아버지가 믿어지니? 그럴 거면 집 나가라. 아니면 이제 부부관계면 이혼하자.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요. 매우 험하게 대하고 막 몰아세우고 말을 험하게 한다고요. 그러면 신천지는 더 위축되고 두려움을 느끼고 압박감을 느끼면서 극단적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 정말 부드럽게 대해주셔야 할 시기예요.
네. 음.
신천지인 알게 되면.
음.
왜냐면 즉 신천지인이 신천지가 너무 좋아요. 교주가 믿어줘요. 나 영생할 거예요. 이런 단계가 되기까지가 오래 걸렸어요. 어, 술로 비유하자면 만취 상태인 거죠.
음.
우리가 길에서 막 술 취한 사람이 막 노래 부르고 막 토하고 이러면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보다는 아, 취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가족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행동을 한다면 이렇게 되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이게 극도의 중독이 된 상황이구나.
음.
사실은 신천지식으로밖에 사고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부드럽게 대해서 놀라지 않게 전문가가 그 중독 증상을 치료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음.
음, 기다려주고.
신천지 이런 이야기 꺼내지 말고.
음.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 신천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신천지에 빠졌던 사람들이 청춘 방한 소송을 내는 경우가 늘고 있다고 해요. 음. 소송을 낸 사람 중에서는 이 세 자녀와 함께 신천지에서 활동을 했는데 이 자녀들이 이 종교 활동 때문에 정규 교육 과정을 밟지 못해서 검정고시를 치러야 했고, 또 다른 사람은 어린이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린이집이 무너져야 이 아내가 하나님 앞에 굴복을 할 거라고 믿어서 어린이집을 폐업시켜버린 남자분도 있었다고 해요.
와, 야, 너무 센데?
네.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상담하면서 안타까운 사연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렇죠. 이제 뭐 가정적으로 그렇게 파탄이 나거나 뭐 이혼, 뭐 가출, 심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 이런 것들이 벌어지는 걸 많이 봤고요.
음.
신천지들이 이제 원체 상담소를 무서워하다 보니까 사탄들이 있다 막 이렇게 배웠다 보니까 어, 상담사를 막 때린다거나
음. 음. 오.
와.
아니면 이제 자해를 한다거나 비누랑 샴푸를 먹는 거예요.
왜? 왜? 왜요? 왜? 왜? 왜요?
이제 응급실에 실려가서 상담이 중단되게 하려고.
아.
와.
아니면 뭐 상담사에게 뜨거운 물을 부으려고 시도하거나 그런 일들이 현장에서 일어나죠.
음. 그러니까 일부러 부정하려고 하는 측면도 있죠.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뭐 신천지의 교리가 잘못됐고 그게 얼마나 사기인지 또 숨겨놨던 불법적인 내용들 이런 걸 알려줘도 거기서의 인간관계라거나
어.
음.
네.
이미 쏟았던 본인의 인생 때문에 쉽게 나오지 못한다거나 하면 정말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그게 실태를 다 까발리는 탈퇴인에게 협박을 하거나 뭐, 뭐 그렇게 뭐 경고를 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렇죠. 협박 문자나 전화는 많이 오고요. 뭐 테러도 있죠. 저희 상담 소장님 같은 경우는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상담을 해달라고 요청이 있어서 갔는데 신천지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감금한 다음에 막 음식물 쓰레기 붓고 때리고 그런 일이
아,
어떻게
있었습니다.
그건 범죄죠.
범죄죠.
범죄.
명백한 범죄죠.
네네.
예.
그럼 그렇게 방송에도 나오시는데 안 무서워요?
오.
오히려 공적으로 드러내는 게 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쵸.
아.
그게 더 안전하죠.
와, 진짜.
이렇게 얼굴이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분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러면은 점점 더 안전할 수 있죠. 우리 칠칠 청춘 남녀들과 얘기를 쭉 나누고 있는데 각 나라에서도 신흥 종교 때문에 문제가 된 적이 있죠.
어,
일단, 일단 미국에서 존스타운이라는 사건이 있었어요.
음.
그 종교를 만든 사람이 존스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시작했을 때 좀 평판이 좋았어요. 뭐 마약 중독자들이나 폭행당하는 여성 도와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아, 이 종교가 좋다는 의견이 나왔지만 나중에는 폭행 문제도 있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로 인해 가지고 경찰들이 조사를 하고 나서 그 사람들이 오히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십팔 일에 우리가 천국할 수 있다. 그래서 다 같이 청산가리 섞인 과일 주스 마시면서
아.
집단으로, 맞아.
집단으로 자살했어요.
아.
This is not a self-destructive suicide. This is a revolutionary suicide. Lay down your life with dignity. Don't lay down with tears and agony.
구일일 테러 사건 이전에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죽은 사례였고
애기들한테도 먹였죠. 어머니들이 자기 아기한테도
그렇죠. 어머니 뭐 아빠 애기들까지 이렇게 먹이라고.
그거는 살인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콜롬비아도
콜롬비아에서 악마의 청교라고 불리는 신흥 종교가 있는데 그 종교 다니는 사람이 할로윈 데이 시월 삼십일 날에 여성 중에 한 명의 아이를 희생해야 돼요.
희생이요?
아, 희생해야 돼요.
어, 약간 제물로 바치는 그런
네. 어떻게 교주가 여자를 한 명 골라서 할로윈 데이 맞출 수 있게 골라서 임신을 시켜요.
아.
그래서 그 임신을 시킬 때부터 할로윈 데이까지 그 기간 동안 그 여자한테 여왕처럼 다 해줘야 돼요. 다 해주면서 그리고 할로윈 데이 될 때 그때 아기가 태어나잖아요. 애가 태어나면 그 아기를 죽이고 이젠 희생하는 그런 규칙 있는 종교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발작된 여자는 그 명예라고 생각해요?
여러 여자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여자 중에 내가 선택되면 아주 좋은 내가 여왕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아이가 태어나면은 죽게 된다는 것도 미리 알고 있어요?
미리 알고 있어요.
와. 러시아도 있나요?
음, 아마 여러분 깜짝 놀라신 거예요. 뭐 러시아에서도 스콥츠 교단이라는 종교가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구원을 얻기 위해서 고세하라는 또 되게 이상한 종교가 있는데 거세요.
거세요?
제 메인 그
성기를 자르라는.
예, 맞아요.
이해했는데,
메인 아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 스콥츠라는 단어가 옛날 러시아 말로 고세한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구원을 얻는다.
그게 어, 다 어떻게 시작을 되는지 천칠백칠십일 년에 농부 안드레이 이바노프가 자기 마음대로 이제 성경을 이해하고 아담과 이브가 먹었던 선악과가 각자 여자의 가슴, 남자의 고환이라고 아, 했는데 그래서 모든 죄를 지기 전 상태로 다시 돌아가려면 이거 다 잘라,
음. 어.
없애야 된다.
잘라내야 한다고 라고 했는데
아, 죄지기 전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 말도 안 되는 신도가.
음, 그래.
참 죄송한데 우리 지금 상담사님 너무 지금 양손을 너무 <laughs> 저희 괜찮아, 저희는 괜찮아요.
아, 저도
예, 저희는 괜찮습니다.
예.
근데
본능적으로, 예.
예, 저도
실제로 그 종교의 이제 신도 중에 남자 칠백삼 명, 여자는 백 명이었어요. 그리고 다, 다 잘, 자르고 그렇게 가슴을 자르고.
음. 그럼 여자는 가슴을 자르고 남자는 성기를 자르고.
여기는 일본은 그거
네.
네, 맞아요.
옴진리교.
그 일본에서 제일 심각한 사이비가 그 옴진리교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십삼 명이 숨지고 약 육천삼백 명이 부상을 입은 도쿄 지하철 살인가스 사포 사건을 일으켰어요.
아, 맞아 맞아. 대박이야. 맞아.
그 옴진리교라는 단체는 전 재산을 바치도록 출가 제도를 세웠고 교주의 모발이나 피, 역조물을 천만 원 넘는 고가로 판매를 해서 돈을 모았어요. 게다가 약간 좀 신기한 수행을 많이 시켰는데 이십사 시간 눕지도 못하고 뭐 계속 잠을 잡는 수행, 교주의 뇌파를 복사하기 위해서 전기 충격을 하는 수행도 있었고 심지어 교주랑 성관계를 하는 수행까지 했었고 또 교주는 자신이 사람을 살해하라고 지시할 때는 그 사람은 이미 죽을 때가 다 된 거고 좋은 시기에 죽는 거니까 구원을 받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영광이라고 생각, 구원.
그래서 실제로 신도가 빠져나오는 거를 도와주는 변호사가 있었는데 그 사람을 우리 옴진리교를 방해하는 존재니까 살해하라고 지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 실제로 그 변호사 아내 한 달밖에 안 되는 아기까지 다 살해하고 그 뒤에 암매장으로 그 전체를 숨기려고 했죠.
와. 음, 그래요. 뭐 예전에 뉴스에 굉장히 크게 나와서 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혀졌었죠.
네.
맞아요.
어, 이탈리아에도 뭐 비슷한 신흥 종교가 있었나요?
우리 그런 신흥 종교들이 많은데 어, 제일 좀 알려진 거 나만홀이라는 종교인데 이거 이제 원래 이집트에 있는 도시예요.
응? 네.
도시 이름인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 주교가 이제 어떤 사람이 자기 친구들이랑 이제 시골에 가서 사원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음.
지하에서. 근데 이 사원을 어마어마하게 만들었어요. 허가 안 받고 모자이크도 하고 벽화도 하고 다 불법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계속 젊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좀 큰 종교 된 거예요. 근데, 근데 이거 밝혀졌을 때 사람들이 보러 갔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와.
와.
어마어마해요 이거.
와.
와, 형 너무 예쁜데요 저거?
와.
실제로 이제 경찰이 가가지고 이거는 사실 없애야 되는데 불법으로 만들었으니까 예술적인 가치가 있어서 그대로 놔뒀고 이것도 기네스북에 있어요.
진짜?
이거 세계 최대 지하 사원이에요.
와. 또 이탈리아라 그게 또.
네. 어, 굉장히 예뻐요 보면. 일반인들도 거의 십만 원 정도 내고 방문을 할 수가 있어요.
예술 어떻게 보면 작품으로 놔둔 건가?
그리고 자기만의 화폐도 만들었어요.
화폐, 화폐.
돈, 유로를 쓰지 않고 아. 크레디토라고 자기만의 화폐를 써요. 근데 이제 거기부터 문제 생겨요. 왜냐하면 이제 신도들이 거기서 이제 봉사활동하고 일을 하는데 일반 돈으로 월급 받지 않고 그 종교 화폐로 돈을 받아요. 그래서 사대보험이나 그리고 연금 당연히 없고 음. 이런 문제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 들어가려면 셀프라는 물건을 사야 돼요. 이 물건이 있어야 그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이런 건데 이 셀프가 오백만 원 넘어요. 근데 이제 사고 나서 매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업그레이드는 칠십만 원 정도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의 굿즈 같은 것도 물건 같은 거 팔아요. 그 중에 좀 저도 이제 웹사이트 들어가서 봤는데 재밌는 게 볼펜 판매하는데 이런 볼펜 그거 이제 이백팔십일 유로 삼십만 원 정도 드는데 이거는 모든 답을 가지고 있는 볼펜이에요.
이, 이런 볼펜? 와,
이게 사면 인생에 대한 모든 답이 그렇게 나와요.
야, 아니 그럼 그거는 그 종교 화폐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요, 이거 일반 돈으로. 이렇게 문제가 종교의 돈을 종교 안에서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른 거 다 현찰로?
그리고 몇 가지 주변에 있는 몇 가지 마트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음. 탈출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자기 몇 년 동안 받았던 돈이 그거밖에 없는데 연금도 없고 못 나가요. 그리고 또 신기한 거 거기도 이제 각 사람의 신도의 천재성 없애려고 거기 들어가면 자기 성이랑 이름 못 쓰고 새로운 이름을 써야 돼요. 이름을 동물 이름으로 해야 되고 동물 이름.
동물 이름이요?
그리고 성은 샘물 이름으로 해야 돼요.
샘물?
예를 들어서 저 뭐 알베르토 몬디잖아요.
네.
거기 들어가면 이제 뭐 독수리, 뭐 소나무 이렇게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뭐 Hello, my name is Pig Rose.
맞아, 맞아, 이제 맞아, 맞아, 맞아. 돼지 찬미, 돼지 찬미.
실제로 이름이 예쁘다고 어떻게
실제로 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써요.
근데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결국에는 이걸 오백만 원 주고 사야 되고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또 칠십만 원을 내야 되고 마지막에는 돈과 결부돼 있잖아요.
어.
그리고 신천지도 아까 얘기했을 때 벌금 전도를 못하면 백십만 원을 내야 되고 또 뭘 해서 헌금을 내야 되고 뭘 하는데 근데 그걸 자발적인 게 아니라 좀 강요를 하는 거잖아요. 억지로 강요를 돈을 갖고 오라고 강요를 하는 데는 무조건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보면 되죠.
맞아요.
예.
맞아요.
이 신흥 종교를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나라도 있을 테고 또 그렇지 못한 나라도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다. 한번 손 들어보실래요?
오.
와, 많다. 알베르토, 안젤리나, 미즈키, 장영무.
법적으로 얼마든지 제재를 가할 수 있다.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는 사실 종교에 대한 자유가 있기 때문에 공공의 이익을 해치거나 이렇게 구체적인 어떤 사례가 있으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데
한국은? 네.
음,
뭐 사이비 이단이라 하더라도 법적으로 제재를 가할 수는 없죠.
아, 뭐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어, 음, 우리 중국에서는?
중국에서는 지금 사이비 종교가 열네 개 이미 지정했어요. 그래서 만약 사이비 조직이 그 미신을 이용해서 국가 법과 그리고 행정 법규를 만약에 파괴하면 보통은 삼 년 이상 칠 년 이하 징역을 받고 최대는 사형까지, 사형까지 집행하고 있습니다.
음,
사형.
사형까지. 중국에서 첫 번째 대표적 그 사이비 종교가 주신교예요. 요각국이라는 그런 사람이 있고요. 그래서 뭐 포섭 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여자, 여자가 열여섯 명 강행했고 그리고 그 중에 여섯 명은 아이까지 나왔어요.
음.
그리고 결국은 강행죄, 법 파괴죄, 그리고 사기죄로 총살 당했어요.
저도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서울시에서 최근에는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뭐 사단법인을 취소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혀서 이슈가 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게 어때요? 법인이 실제로 취소가 되면 신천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지금까지 어, 비영리 단체로서 받아오던 세금 면제 혜택 같은 것들을 못 받게 되겠죠.
아,
음, 많겠네요.
아. 뭐 사실 대단한 타격이라 할 수 없고요. 조직은 계속 존속될 테고 요 법인 취소는 일종의 어떤 정신적 압박, 심리적 압박 정도의 용도로밖에 안 되고 오히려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법적인 조치가 있다면 학원법.
음,
학원법이 뭐예요?
어떤 거예요?
어, 이제 신천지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아까 수백 개의 센터 있죠?
네.
그게 학원법상 등록이 안 돼 있어요.
네.
음,
아. 그러니까 그것만 다 잘라내도 신천지 뿌리가 사라집니다.
음.
아,
그러니까 아니면 건축법 위반 같은 거, 어, 현행법으로도 얼마든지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어요.
학원 허가를 받지 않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그렇죠.
불법 학원인 거죠.
불법 학원인 셈인 거죠.
음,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고 했는데 종교의 자유도 좋지만 국민의 안전과 공공의 이익에 반하는 일은 좀 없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걸 위해서 또 안전한 대책이 마련돼야 될 거고요.